삼백만 원이 일주일 만에 백팔십만 원 됐습니다. 따상 확정이라던 공모주가 상장 첫날부터 폭락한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만 해도 공모주는 로또였습니다. 카카오뱅크, 크래프톤 청약 때는 전 국민이 미쳤죠. 받기만 하면 무조건 수익이었으니까요. 문제는 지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후 상장 기업 절반 이상이 공모가 아래로 거래되고 있어요. 투자자들은 손실을 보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공모주가 어떻게 황금 티켓에서 손실 보증서로 변했는지 그 충격적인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뉴스를 보면 공모주 청약에 오십팔조 원이 몰렸다는 기사가 나오는데 처음 보면 정말 헷갈립니다. 도대체 공모주가 뭐고 왜 이렇게 많은 돈이 몰릴까요? 증권사 직원은 이거 대박 난다고 추천하는데 정말 그럴까요? 사실 공모주는 아주 특별하면서도 동시에 위험천만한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공모주의 역사는 생각보다 오래됐어요. 회사가 성장하려면 큰 돈이 필요한데 은행 대출만으로는 부족하니까 일반 사람들한테 주식을 팔기 시작한 거죠. 이게 바로 기업 공개, 영어로 아이피오라고 부르는 겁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해볼게요. 동네에서 작은 빵집을 운영하는 사장님이 있다고 생각해봅시다. 장사가 너무 잘 돼서 전국에 백 개 매장을 열고 싶은데 돈이 일천억 원 필요해요. 은행에서 빌리자니 이자가 부담되고 주변에서 투자받자니 사람을 못 믿겠어요. 그래서 생각해낸 방법이 주식시장에 회사를 올리는 겁니다. 회사를 일만 개 조각으로 나눠서 한 조각에 일천만 원씩 받으면 일천억 원을 모을 수 있잖아요. 이게 바로 공모주 발행이에요. 회사는 필요한 돈을 모으고 일반 투자자들은 회사 주인이 되는 거죠. 그럼 이 조각을 어떻게 나눠줄까요? 먼저 온 사람 순서대로 줄까요? 아니면 추첨으로 뽑을까요? 여기에 복잡한 과정이 있습니다. 공모주 청약은 크게 네 단계로 진행됩니다. 수요 예측, 공모가 결정, 청약, 상장이에요. 수요 예측은 기관 투자자들한테 얼마에 살 거냐고 물어보는 단계예요. 국민연금, 보험회사, 자산운용사 이런 곳들이 참여하죠. 이들이 제시한 가격을 보고 공모가를 정합니다. 공모가는 일반인들이 살 가격이에요. 보통 수요 예측 가격보다 조금 낮게 정해요. 그럼 일반인들이 청약을 신청합니다. 증거금을 내고 몇 주 살 건지 신청하는 거예요. 신청자가 너무 많으면 추첨으로 배정하고요. 배정받은 사람들은 며칠 뒤 주식시장에 상장되는 날 주식을 받습니다. 상장 첫날 가격이 공모가보다 높으면 수익이 나는 거죠. 여기서 따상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따따블 상한가의 줄임말인데 상장 첫날 가격이 두 배로 뛰고 거래 정지된다는 뜻이에요. 한국 주식시장은 하루에 삼십 퍼센트 이상 오르면 거래가 정지되니까 실제로는 공모가 대비 육십 퍼센트 정도 오르는 걸 따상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공모가가 만 원이면 상장 첫날 만 육천 원이 되는 거예요. 백 주 받았다면 육십만 원 수익입니다. 며칠만 기다리면 공짜로 육십만 원 버는 거니까 모두가 공모주를 받고 싶어 하는 거죠. 실제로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정말 대박이었어요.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크래프톤 이런 회사들이 상장하면서 엄청난 수익을 안겨줬습니다. 카카오뱅크 청약 때는 정말 난리였어요. 오십팔조 원이 몰렸습니다. 전 국민이 공모주에 미쳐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청약 경쟁률이 백팔십이 대 일을 넘었습니다. 백팔십이 명이 신청해야 한 명 받는 거예요. 그럼에도 사람들은 줄을 섰어요. 왜냐하면 받기만 하면 대박이었으니까요. 실제로 카카오뱅크는 상장 첫날 공모가 대비 칠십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백만 원어치 받은 사람은 백팔십만 원이 된 거예요. 이런 신화가 계속 이어지니까 공모주만 받으면 무조건 돈 번다는 인식이 퍼졌습니다. 증권방송에서는 공모주 전문가들이 나와서 이번 공모주는 따상 확정이라고 외쳤어요. 유튜브에는 공모주로 일억 벌었다는 영상들이 넘쳐났고요. 문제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금리가 오르고 주식시장이 안 좋아지면서 공모주 시장도 얼어붙었어요. 상장 첫날부터 공모가 아래로 떨어지는 종목들이 속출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통계를 보면 충격적이에요. 상장한 회사 중 절반 이상이 공모가 아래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손실을 보고 있다는 뜻이죠. 더 심각한 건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구조적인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 공모가가 너무 높게 책정됐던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기에 이해관계가 얽혀 있습니다. 공모주를 발행하는 회사는 당연히 비싸게 팔고 싶어요. 같은 지분을 팔아도 가격이 높으면 더 많은 돈을 모을 수 있으니까요. 공모주 발행을 도와주는 증권사도 비싸게 팔고 싶어요. 수수료를 공모 금액의 몇 프로로 받기 때문에 가격이 높을수록 자기들도 돈을 많이 버니까요. 수요 예측에 참여하는 기관 투자자들도 높은 가격을 제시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물량을 우선 배정받기 때문이에요. 높은 가격을 써내면 증권사가 더 많이 배정해줍니다. 기관들은 상장 첫날 비싸게 팔 생각으로 일부러 높게 쓰는 거예요. 결국 피해는 일반 투자자들한테 돌아갑니다. 일반 투자자들은 공모가가 적정한지 판단할 방법이 없어요. 그냥 증권사가 제시한 가격을 믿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분석 보고서를 봐도 전부 긍정적인 내용만 가득해요. 매출 성장성이 우수하고 업계 일 위이며 앞으로 시장이 커질 거라는 장밋빛 전망뿐이죠. 적정 주가는 공모가보다 훨씬 높다고 써놓습니다. 이런 걸 보면 안 살 수가 없어요. 한편 회사의 부정적인 면은 아주 작은 글씨로 맨 뒤에 숨겨놓습니다. 영업 적자가 계속되고 있다든지 경쟁사가 많아서 수익성이 불확실하다든지 하는 내용들이요. 투자자들은 이런 걸 제대로 안 읽고 넘어갑니다. 청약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증거금을 내야 하는데 보통 청약 금액의 오십 퍼센트예요. 일천만 원어치 신청하려면 오백만 원을 묶어놔야 합니다. 일주일 정도 돈이 묶이니까 그동안 다른 투자를 못해요. 이게 기회비용이죠. 더 큰 문제는 증거금 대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청약받을 확률을 높이려고 여러 계좌로 신청해요. 본인 계좌, 배우자 계좌, 부모님 계좌로 다 신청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증거금이 수천만 원 필요하니까 대출을 받습니다. 증권사에서 청약 대출을 해주는데 금리가 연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예요. 일주일만 빌려도 이자가 나가죠. 계산을 해볼게요. 삼천만 원을 증거금 대출받아서 일주일 동안 청약했다고 합시다. 이자는 하루에 약 사천 원씩 나가니까 일주일이면 삼만 원 정도예요. 청약 신청했는데 떨어지면 이자만 날리는 겁니다. 운 좋게 백 주 배정받았는데 상장 첫날 공모가 아래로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공모가 만 원짜리를 백 주 받아서 백만 원 투자했는데 상장 첫날 팔천 원이 됐어요. 이십만 원 손실입니다. 거기에 대출 이자 삼만 원까지 더하면 이십삼만 원 손해예요. 며칠 투자했다가 이십삼 퍼센트 손실 나는 겁니다. 이게 요즘 공모주 청약의 현실이에요. 실제 사례를 보면 더 충격적입니다. 어떤 회사는 공모가 오만 원으로 상장했는데 첫날 삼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사십 퍼센트 손실입니다. 투자자들은 패닉에 빠졌죠. 팔자니 손해고 들고 있자니 더 떨어질 것 같고요. 결국 대부분 손절하고 나왔습니다. 몇 달 뒤 그 주식은 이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버티고 있던 사람들은 육십 퍼센트 손실을 본 겁니다. 이런 일이 한두 건이 아니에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상장한 회사들 중 상당수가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따상 신화는 완전히 깨진 거죠. 왜 이렇게 됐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공모가 거품이에요. 회사의 실제 가치보다 훨씬 높은 가격에 공모가가 책정됐던 겁니다. 증권사는 높은 가격을 받고 싶고 회사도 많은 돈을 모으고 싶으니까 가격을 부풀렸어요. 수요 예측 때 기관들이 높은 가격을 써냈다고 해서 그게 적정 가격은 아닙니다. 기관들은 나중에 비싸게 팔 생각으로 일부러 높게 쓴 거니까요. 일반 투자자들은 이런 속사정을 모르고 공모가가 합리적이라고 믿었던 겁니다. 시장 상황도 안 좋았어요. 금리가 오르니까 성장주에 대한 평가가 박해졌습니다. 공모 당시에는 괜찮아 보였던 회사도 상장 후 실적이 기대에 못 미치면 주가가 폭락했어요. 기관 투자자와 개인 투자자의 정보 격차도 큽니다. 기관들은 회사를 직접 방문해서 경영진을 만나고 실적을 자세히 분석해요. 전문 애널리스트들이 며칠 동안 매달려서 보고서를 씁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증권사가 만든 간단한 요약본만 보고 판단해야 해요. 정보 싸움에서 이미 지고 들어가는 겁니다. 게다가 기관들은 상장 전에 미리 물량을 받아요. 공모 물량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는 기관들한테 가고 개인한테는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만 돌아옵니다. 기관들은 이미 충분히 받았으니까 상장 첫날 팔아치우기 시작해요. 개인들이 비싸게 사주니까요. 결국 개인들만 손해보는 구조입니다. 그럼 공모주는 무조건 하면 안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제대로 고르면 수익을 낼 수 있어요. 문제는 아무거나 덤비는 겁니다. 증권사가 추천한다고 무조건 따라가면 안 돼요. 스스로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떤 기준으로 골라야 할까요? 회사의 펀더멘털을 봐야 해요. 매출이 꾸준히 늘고 있는지, 이익이 나고 있는지, 부채는 관리 가능한 수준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적자 나는 회사는 일단 피하는 게 좋아요. 성장성만 보고 투자했다가 낭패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업종도 중요해요. 유행 따라 뜨는 업종보다는 꾸준히 필요한 업종이 안전합니다. 공모가도 따져봐야 해요. 비슷한 업종의 상장 기업들과 비교해서 피이알이나 피비알이 너무 높지 않은지 확인하세요. 공모가가 적정 가치보다 훨씬 높으면 상장 후 조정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수요 예측 경쟁률도 참고할 만해요. 기관들이 별로 관심이 없다면 일반인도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경쟁률이 너무 높아도 문제예요. 과열된 거니까요. 적당한 관심을 받는 종목이 좋습니다. 대표 주관사도 보세요. 이름 있는 대형 증권사가 주관하는 공모주가 상대적으로 안전합니다. 검증이 까다롭게 이뤄졌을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청약할 때는 본인 돈으로만 하세요. 대출 받아서 청약하는 건 정말 위험합니다. 떨어지면 이자만 날리고 받아도 손실 날 수 있어요. 여러 계좌로 중복 신청하는 것도 신중해야 해요. 배정 확률을 높이려다가 비용만 늘어날 수 있습니다. 청약 증거금도 부담이니까 무리하지 마세요. 받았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상장 첫날 팔지 말지도 신중하게 결정해야 해요. 공모가보다 높게 시작했다고 무조건 들고 있으면 안 됩니다. 거품이 꺼지면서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 적당한 수익이 나면 파는 게 현명해요. 욕심부리다가 다 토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모주 투자는 로또가 아니에요. 운에만 맡겨서는 안 됩니다. 철저한 분석과 냉정한 판단이 필요해요. 증권사 보고서만 믿지 말고 스스로 공부해야 합니다. 회사 사업 보고서를 읽어보세요. 어렵더라도 핵심 내용은 파악할 수 있어요. 재무제표도 봐야 해요. 매출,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이 세 가지만 제대로 봐도 회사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경쟁사와 비교도 해보세요. 같은 업종에서 이 회사가 경쟁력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할 수 있어요. 시장 상황도 고려해야 합니다. 금리가 오르는 시기에는 성장주보다 실적주가 유리해요. 시장 전체가 안 좋을 때는 공모주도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아이피오 일정도 체크하세요. 너무 많은 공모주가 동시에 나오면 자금이 분산돼요. 하나하나 제대로 분석하기도 어렵고요. 이럴 때는 피하는 게 낫습니다. 상장 후 의무유 확약도 중요해요. 대주주나 임직원들이 상장 후 일정 기간 주식을 못 팔게 되어 있는데 이 기간이 짧으면 조심해야 합니다. 확약 기간이 끝나면 대량 물량이 나와서 주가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
공모주 청약은 선착순이 아니에요. 마지막 날 신청해도 추첨은 똑같습니다. 서두를 필요 없으니까 충분히 고민하고 신청하세요. 모든 공모주에 무조건 신청하는 건 좋은 전략이 아니에요. 확신이 있는 종목만 선택하세요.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공모주 시장은 사이클을 탑니다. 좋을 때와 나쁠 때가 번갈아 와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은 황금기였지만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은 최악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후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시장이 좋을 때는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나쁠 때는 보수적으로 가야 해요. 지금이 어느 시기인지 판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주식시장 전체가 상승장이면 공모주도 좋고 하락장이면 공모주도 안 좋습니다. 금리 동향도 봐야 해요. 금리가 내려가면 유동성이 풀려서 공모주 시장도 살아나고, 금리가 오르면 돈이 조여서 공모주도 얼어붙습니다. 공모주 전문가들의 말도 걸러듣는 게 좋아요. 이들은 증권사나 회사 측과 이해관계가 얽혀 있을 수 있어요. 무조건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객관적인 정보를 찾으세요. 여러 출처를 비교해보고 판단하세요. 공모주 커뮤니티도 조심해야 해요. 분위기에 휩쓸려서 무리하게 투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들 대박 난다고 하면 나만 빠질 수 없다는 심리가 작용하죠. 이럴 때일수록 냉정해야 해요. 투자는 남 따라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판단해서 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명심하세요. 공모주는 복권이 아닙니다. 묻지마 투자하면 손실날 확률이 높아요. 철저한 준비와 분석이 필요합니다. 회사를 이해하고 적정 가격을 판단할 수 있어야 해요. 시장 상황도 고려해야 하고요. 무엇보다 본인 돈으로만 투자하세요. 대출받아서 하는 건 정말 위험합니다. 따상 신화에 현혹되지 마세요. 그건 과거 얘기예요. 지금은 상장 첫날 손실나는 종목이 더 많습니다. 냉정하게 판단하고 신중하게 투자하는 게 진짜 수익 내는 방법입니다. 공모주는 제대로 알고 투자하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어요. 모르고 덤비면 손실 확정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꼭 안전하게 지키시길 바랍니다. 공모주는 알면 알수록 신중해지는 투자예요. 모르고 하는 건 도박이고 알고 해도 조심해야 하는 게 공모주 청약입니다. 증권사 추천만 믿지 말고 스스로 공부하세요. 회사를 분석하고 가격을 따져보고 시장을 읽을 수 있어야 해요. 그래야 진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따상은 이제 옛날 얘기예요. 지금은 철저한 준비가 필요한 시대입니다.